여러분, 혹시 아침에 거울을 보다가 어? 내 피부가 왜 이렇게 푸석하지? 하고 깜짝 놀라신 적 있으신가요? 나이가 들수록 피부 탄력이 떨어지고 잔주름이 늘어나면서 예전 같지 않다는 느낌 한 번쯤 받아보셨을 텐데요. 사실 이 모든 현상에 깊이 관여하는 핵심 요소가 바로 콜라겐이라는 단백질입니다. 콜라겐은 우리 몸속에서 피부뿐 아니라 뼈, 관절, 근육 등 다양한 조직에 널리 분포해 있고, 특히 피부 깊은 층에서 탄력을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콜라겐 합성 능력은 점차 떨어지고 자외선 스트레스, 환경오염, 흡연, 식습관 등 각종 외부 요인이 콜라겐을 빠르게 파괴합니다. 이 때문에 피부가 탄력을 잃고 주름이 쉽게 생기게 되죠. 그래서 오늘은 콜라겐을 만드는 데 도움을 주는 음식들과 콜라겐을 망가뜨리는 식습관을 꼼꼼히 살펴보려 합니다. 먼저 콜라겐을 만드는 음식부터 알려드릴게요. 콜라겐은 단백질의 한 종류이므로 충분한 단백질 섭취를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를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탄수화물의 비율을 조금 줄이고 단백질을 늘려보시면 좋습니다. 살코기나 닭가슴살, 생선 같은 고품질 단백질 식품은 콜라겐 합성에 필요한 아미노산을 공급해 주는데요. 특히 달걀 흰자에는 라이신과 프롤린 같은 콜라겐 생성에 필수적인 아미노산이 풍부합니다. 콩류인 두부, 콩, 병아리콩 등도 식물성 단백질을 풍부하게 제공하면서 콜레스테롤 걱정도 상대적으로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콜라겐 합성에 빠지면 안 되는 필수 영양소가 바로 비타민씨입니다. 비타민씨는 콜라겐이 몸속에서 단단하게 엮이는 과정을 돕는 역할을 하는데요. 감귤류 과일인 귤, 오렌지, 레몬, 자몽 등에서 쉽게 섭취할 수 있고, 키위나 파프리카, 브로콜리도 비타민씨가 꽤 많이 들어있습니다. 특히 흡연자는 비타민씨가 더 빨리 소모되므로 더 꼼꼼히 챙기는 것이 좋습니다. 이 외에도 콜라겐을 지키려면 항산화 성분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자외선이나 대기오염처럼 외부에서 들어오는 스트레스 요인은 활성산소를 발생시키는데, 이 활성산소가 콜라겐을 파괴하기 때문이죠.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 같은 베리류 과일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피부 노화를 늦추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시금치, 케일, 양배추 같은 잎채소 역시 항산화 비타민과 미네랄을 다양하게 함유하고 있어 피부를 맑고 탱탱하게 유지할 수 있게 해요. 토마토나 빨간 파프리카에 포함된 라이코펜 역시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므로 콜라겐 분해를 억제하는 좋은 선택입니다. 피부 조직에는 탄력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건강한 지방층도 필요한데요. 이때 중요한 것이 오메가삼 지방산인데, 이는 염증 반응을 줄이고 피부 세포막을 안정화하여 콜라겐 손실을 억제해줍니다. 연어, 고등어, 청어 같은 등푸른 생선에 특히 많고, 호두나 치아씨드, 아마씨를 통해 식물성 오메가삼를 섭취하는 것도 좋습니다. 물론 음식 자체에 콜라겐이 들어있는 경우도 있어요. 사골국물, 족발, 닭발 등이 대표적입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콜라겐이 풍부하지만 지방 함량도 높아 과도한 섭취는 주의하고 적당량 섭취해야 합니다. 반대로 콜라겐 합성을 망가뜨리는 식습관도 알아두셔야 해요.
가장 먼저 과도한 당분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설탕이 많이 든 음료나 빵, 과자 같은 음식은 우리 몸의 당화 반응을 활발하게 만듭니다. 당화 반응은 혈액 속의 포도당이 단백질이나 지질에 결합하여 콜라겐 구조를 쉽게 손상시킵니다. 또한 튀긴 음식이나 고온 조리된 식품도 주의해야 해요. 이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에이지이가 콜라겐을 파괴하고 피부 노화를 앞당깁니다. 튀김이나 바베큐, 그릴보다는 삶거나 찌는 방식을 활용하는 것이 훨씬 이롭습니다. 그리고 흡연은 비타민씨를 빠르게 소모시켜 콜라겐 합성을 어렵게 하고, 과도한 음주 역시 체내 수분을 빼앗아 피부를 건조하게 만드는데요. 결국 금연과 절주는 콜라겐을 지키는 가장 직접적인 방법이기도 합니다. 콜라겐을 보호하는 생활 습관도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매일 선크림을 꼼꼼히 발라 자외선으로 인한 콜라겐 파괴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피부는 밤에 재생하기 때문에 하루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숙면을 지키면 손상된 조직과 콜라겐이 회복됩니다. 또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이나 가벼운 근력 운동으로 혈액순환을 개선하면 콜라겐 합성과 피부세포 재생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니 꼭 실천해 보세요. 오늘은 콜라겐을 만드는 음식과 함께 꼭 피해야 할 음식, 그리고 피부를 지키는 생활 팁까지 다뤄봤는데요. 평소에 무심코 먹던 음식이나 잘못된 습관을 조금씩 개선해 보시면 피부톤과 탄력에서 훨씬 다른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